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충북 괴산군 소수면, 전원주택매매, 황토주택급매매, 시골집급매물, 단독주택매도, 시골촌집매매. 남향 이 층집으로 햇볕이 잘 들어오고 내부는 황토벽돌로 마감하여 건강에 좋은 집이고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있습니다. 본채와 별채로 분리되어 있는 건물 두 동이고 별채는 원룸형 구조이고 주방, 화장실이 있어 손님용으로 사용하기 좋고 임대를 주기도 좋습니다. 이백오십 미터 지하 암반수가 있어 식수로 사용 가능하고 텃밭이 있어 상추, 구황작물 등을 키울 수 있으며 정원에는 관상용 과일 나무들과 꽃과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 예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도보 사 분 거리로 가깝고 버스가 한 시간 간격으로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괴산읍내, 대형마트, 괴산성모병원, 초, 중, 고등학교, 유치원이 차로 십 분 거리로 가까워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괴산 산막이옛길 관광지 이십 분 이내, 쌍곡계곡이 차로 이십 분 이내에 있습니다. 이 매물은 전원생활을 하기에 적합한 평수이고 별도로 별채가 있고 황토웰빙주택이고 튼튼하게 잘 지어졌고 편의시설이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지면적 구백오십일 제곱미터 이백팔십팔 평, 연면적 백구십이 제곱미터 오십팔 평, 부동산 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이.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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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